저는 지금 겨울 니트를 뜨고 있는데요. 이 부분은 백요크 부분이고 여기는 이제 뒷부분을 떠주고 있습니다. 이 무늬가 브리오시 무늬인데 조금 다른 브리오시 무늬예요. 그래서 되게 좀 귀찮고 번거롭다고 해야 되나? 저 뜨기 전에 엄청 고민을 했는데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결국에 뜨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이 니트를 뜨면서 진짜 엄청 커다란 고민이 생겼거든요. 이 실이 진짜 다 좋은데 진짜 너무 이쁘고 너무 가볍고 중간에 공기층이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. 이 실 자체가. 제가 망설인 이유가 이게 빨래가 <laughs> 세탁이 진짜 힘든 실이더라고요. 그래서 한 달을 고민했는데 결국에 샀거든요. 이 아이는 스와치를 뜨고 스팀을 준 상태예요. 스팀을 한번 줬는데 지금 뜨는 것보다 조금 더 단단해졌고요. 모양 변형은 아직 없는데 그래도 약간 수축이 있긴 하더라고요. 스팀 한번 줬는데도. 그래서 지금 좀 고민이에요. 저는 원래 스와치를 뜨고 게이지 확인하고 다시 다 풀어서 옷에 같이 넣어서 뜨는 편인데 이 실은 좀 불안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스와치를 가지고 있어요. 제가 옛날에 진짜 예쁜 스웨터를 떴는데 실이 알파카였거든요. 제가 모르고 세탁기에 돌려서 진짜 완전 딱딱해지고 완전 쪼그라드는 일이 생겨가지고 지금 좀 세탁에 대한 걱정이 많아졌어요. 저 진짜 원래 뜨개질 좀 빠르게 하는 편인데 그래도 이 스티치 뜰 때는 진짜 천천히 뜨고 있어요. 이렇게 뜨는 게 이 스티치가 실수하면 좀 머리가 아프더라고요. 수정은 할 수 있지만 좀 생각을 좀 많이 해야 하는 스티치여가지고 천천히 천천히 뜨고 있습니다. 제가 이거 뜨다가 실수 좀 했거든요. 그랬더니 와, 수정하는 게 너무 까다로워요. 또 잘못하면 실수 수정하다가 잘못하면 옆에 코를 건드리잖아요. 그러면 이제 와우.
이렇게 모양이 그래도 좀 티가 나는 스티치라 천천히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뜨고 있는데 말하기가 무섭게 실수를 했네요. 실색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색이라 뜰 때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실이 진짜 너무 폭신폭신해가지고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세탁만 정말 편하게 되면 정말 더 좋은 실인데 아쉬워요. 저는 지금 이 부클사로 니트를 뜨고 있어요. 요 실도 필다르 실입니다. 제가 이 실로 니트를 뜨는 거 엄청 고민했거든요. 부클사가 잘 뜨면 진짜 예쁘고 좀 잘못 뜨면 약간 파자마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좀 고민했는데 이 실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결국에는 뜨기로 하고 열심히 뜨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무늬를 넣고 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무늬가 더 보이더라고요. 처음에 뜰 때는 무늬가 잘 안 보여가지고 괜히 이 실로 떴나 싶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조금은 무늬가 보여서 다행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열심히 뜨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걸 뜨면서 드는 <laughs> 생각이 연결할 때 코가 좀 이게 좀 가려지잖아요. 그래서 아주 조금 걱정입니다. 근데 뭐 이미 뜨기 시작했으니까 어쩔 수 없죠 뭐. 얘, 얘 뜨는 게 너무 재밌어요. 제가 주말에 화분을 샀는데요. 진짜 사면서 좀 걱정을 하긴 했어요. 그래도 집에 고양이가 있으니까 음, 어떻게 하지? 막 이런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. 근데 고양이가 화분을 보면 어떨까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샀거든요. 제가 화분 많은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딱 하나 샀는데 저 요새 말벌 쫓는 아저씨 됐어요. 고양이가 너무 화분을 좋아하는 거예요. 이파리가 움직이는 게 재미있나 봐요. 그래서 지나가면서 툭툭 치기도 하고 흙을 퍼다가 나르기도 하고 이래서 요새 진짜 말벌 아저씨처럼 열심히 화분을 지키고 있습니다.
저는 이렇게 배색 니트를 떴었는데요. 필라이트 실로 떴고 바늘은 육 밀리미터로 떴어요. 그리고 한 겹으로 떴었는데요. 이게 배색이 너무 예뻐서 저는 기대를 정말 많이 하면서 뜬 니트인데 그렇게 예쁘게 나오지 않더라고요. 손땀이 일정하게 나오지가 않았어요. 제가 이거 필라이트 실을 쓸 때는 항상 두 겹을 사용해서 썼었거든요. 근데 이번엔 처음으로 한 겹을 사용해서 떴더니 좀 덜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실이 약간 모헤어 느낌을 주는 실이에요. 그래서 실이 좀 미끄러운 편인데 요 메탈 바늘로 뜨니까 완전 진짜 손땀 조절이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또 니트 프로에 이 바늘을 샀어요. 그래서 오늘 받았어요. 이 바늘을 제가 이 주 기다려서 받았거든요. 프랑스에 있는 줄 알고 이 바늘을 이렇게 시킨 건데 이게 독일에 있었던 거예요. 독일 회사더라고요. 그 제가 주문한 곳이. 그래서 이 주가 걸려서 간신히 받았어요. 진짜 오래 기다렸는데 어제 연락이 왔더라고요. 뭐 배송에 문제가 생겨서 너한테 못 보낼 수도 있다. 혹시나 못 받으면 우리가 환불을 해줄게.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걱정했는데 다행히 오늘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제 계획은 이거를 일단 풀 수 있는 만큼은 풀어서 다시 쓸 거고, 만약에 못 풀면 그냥 버리려고요. 더 뜨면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요, 입으면서. 그래서 저는 그냥 실을 두 겹으로 떠서 조금 더 퐁실퐁실한 느낌을 줘서 그냥 그렇게 떠보려고요. 제가 한 겹으로 뜬 이유가 원작에서는 한 겹으로 떴길래 저도 그렇게 한번 해봤는데 제 마음에 그렇게 썩 들지 않아가지고 다 풀고 뜨려고 합니다. 제가 이거를 좀 여름이 다가와서 그만두고 잘 넣어놨는데 더 많이 안 떠서 다행인 것 같아요.